저희 엠지세대는 그렇게 안 해요. 젊어서 고생, 늙어서 고생, 화성에서 흘렀네.
<laughs> 제주와 화성에서 흘렀네 그 노래.
아, 이쯤 되면 강동완 교수님 <laughs> 북한 사람 아니지.
네네네. <laughs> 아니.
아, 그건, 그건 아빠 엄마 삶이고. 어, 저희는 네.
아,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
낮에는 막 사회주의 지키세 막 이런 노래를 부르고 뒤에 들어와서는 뭐 몰랐었어 나를 용서해 막 이렇게 부르니까.
음. 네. 땅에서 나가서 겪은 일인데 이제 가기 전에 학창 시절로 좀 돌아가 볼까요?
네. 네. 아, 학창 시절 시절 좋습니다.
네.
학창 시절 할 말 많죠.
음.
네.
북한의 구십 년대 생기니까 소위 말하는 장마당 세대.
네. 맞아요.
네.
장마당 세대의 학창 시절을 보낸 우리 세대는 그, 저는 이제 평양이었으니까 평양의 상황을 얘기한다면 어, 굉장히 학교 생활이 열악했, 열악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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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악했다.
예, 열악하고 그때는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벌어 먹고 살기 힘드니까 저희 애들을 거의 방치한 수준이었고 애들이 이제 알아서 뭐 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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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약간 그런 세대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학교에 나가면 뭐 북한이 그 집단주의 체제다 보니까 일단 학교에 나가면 이 조직에 내가 그 한 성원이 돼서 이 조직에 피해를 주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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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학교 그 갈 때마다 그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공부만 끝나면 좀 하, 집에 보내줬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그 수업만, 예, 수업만 좀 끝나면 보내줬으면.
아, 공부만 끝나면? 음. 음.
왜냐면 어릴 때 학교에 이제 일곱 살에 입학을 해가지고 아홉 살 때는 무조건 조선소년단에 가입을 해야 되는 여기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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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요거, 요거, 요거 준비.
네. 항상 준비.
이게 소년단 휘장인데 요거랑 빨간 넥타이가 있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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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간 넥타이. 예, 요, 여기 이제 여기다 답니다.
빨간 넥타이. 음. 아.
예, 이렇게 달고.
자, 소년단 구호가 항상 준비. 이거?
예, 사회주의 조국을 위하여 항상 준비하자.
네.
항상 준비.
<laughs> 가오는 조국 땅에 소년단 행진곡.
밝아오는 조국 땅에 노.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아, 네.
그래서 맨날 이거 소년단 빠찌 이거 안 달고 학교 가면 모든 그 지나가는 그 길목에 이렇게 서, 서 있었어요.
음. 음. 네. 네. 음.
소년단 빠찌 이거.
음. 자, 소년단 배지 항상 준비.
네. 북한에서는 빠찌라고 그러는 빠찌.
네. 빠지.
예. 소년단 빠찌.
네, 항상 준비.
예.
그리고 제가 구한 것 중에 모범 소년단원도 있어요.
어, 아, 이 모범, 예, 모범 소년단원은 소년단 때 받을 수 있는, 음, 훈장이거든요.
받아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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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제일 잘한 소년단에게, 음.
예, 이, 그러니까 소년단원에게 같은 반에 학급 학생이 엄청 많은데 정말 특출하게 뭐 아침에 초상화 정성 사업을 매일 한다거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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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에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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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상 이렇게 닦는 거, 음.
그리고 뭐 무슨 사회주의 건설장에 뭐 아버지 그 백으로 뭐 모래 일 톤을 지원했다거나 뭐 이런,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그 소년단에서 알아서 이걸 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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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모래 톤을 지원. 어, 네.
그러면 이제 소년단 빠찌랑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거예요.
아, 두 개를 같이?
네, 이렇게. 이, 이 소년단, 모범 소년단원 빠찌를 단 사람은 거의 여기다도 이제 감투를 다녀요.
아, 음, 음, 어, 음, 음,
분단위원장 아니면, 아니면 이제 그 부위원장 아니면 소년단 위원장을 하거든요.
음, 음. 수혜 씨는 이거 모범 소년단원 받아봤어요?
저는 요거 소년단 때는 못 받아보고 여기 모범 청년동맹원 배지가 이런 거 비슷한 게 또 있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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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군요.
청년 얘네 여기서 이제 어 이걸 달고 몇 살까지 다니냐면 열세 살까지 다니다가 이거를 졸업하고 여기를 가야 돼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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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안 갈래요 그러면 안 돼요.
사로청. 어, 음.
예, 무조건 가야 됩니다. 이 사, 사로청.
사로청 사회주의 노동자 청년 동맹.
예, 예, 예. 저희가 사로청 왜 아직도 사로청이라고요?
음, 음.
사회주의 로맨틱 청년. <laughs> 아니 이게 예, 아니, 아니 이, 어, 예, 예.
<laughs> 그럴 수 있겠네. 사회주의 로맨틱. 음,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어요. 지금은 사회주의 이제 노동 청년 동맹 아니고, 네, 그 사회주의 애국 청년 동맹.
동맹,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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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약간 좀 예전에.
아, 예, 나 이거 처음 보거든요. 예.
음, 음, 맞아요.
사로청에 올라가면 청년동맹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청년, 예, 청년동맹 올라가면 이런 배지보다는 그 청년동맹 그, 그 초상화를 달고 다녔어요.
청년 동맹. 네, 음, 음.
초상화 배지.
아, 네네네.
예, 그래서 넥타이는 풀고 그 배지를 이렇게 달, 달 김일, 김정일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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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개 배지를 달고 다녔는데 거기
아, 그 다음에 붉은 청년 근위대는.
아, 이거는 이제 열다섯 살 때 붉은 청년군이더라고 그 이제 총 쏘러 한 번씩 나가는, 예, 실탄 사격하러 이제 열다섯 살 되는 모든 그 청소년들이 한 번씩 꼭 나가는 건데 저희는 안 나갔어요.
음, 어, 음. 실탄 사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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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예, 왜 안 나갔냐면 그때 이제 노무현 대통령님이 저기 <laughs> 평양을 방문하신다고 해서 이제 아리랑 연습을 한다고, 예, 정말, 예, 이거 안 나갔어요.
어, 네. 음, 어, 어. <laughs> 아리랑 한다고 이걸 안 나갔다고? 그 아리랑이 더 힘든 거 아니에요, 지금? 네.
아리랑이 더 힘들죠.
음, 붉은 청년 근위대 배지.
네. 예, 요, 여기에 이제 청년동맹 배지가 하나 더 있고, 모범 청년동맹 배지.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거 영예의 붉은 기학교. 이건 뭐예요?
이게 영예의 붉은기 학교가 뭐냐면 전국의 모든 학교들에서 어, 할 수 있는 운동, 뭐 김일성이 만들어낸 운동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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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영예의 붉은기 칭호를 받은 학교는 그러니까 스펙이 하나씩 쌓이는 거예요.
음.
예.
음, 그 공장의 삼 대 혁명 붉은기 운동.
붉은기, 예, 예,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그것처럼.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지덕체를 겸비한 어, 이런 훌륭한 역군들을 엄청나게 잘 키워낸 학교의 칭호가 이건데 이 영예의 붉은기 판정을 맨날 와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영예의 붉은기 이, 이, 이거는 누구한테 필요한 거냐면 우리랑은 전혀 상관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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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누구한테? 교장 선생님한테 진급하기 위해서.
교장한테 교, 어, 교장 선생님한테 필요한 겁니다.
그러겠네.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요거 하나 받으면 영예의 붉은기, 뭐 평양 창준 소학교 이렇게 됐다가 요거 두 개 받으면 이중 영예의 붉은기 평양 창준 소학교 삼중, 삼중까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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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개 더 받으면. 음. 아, 삼중. 오케이.
사중은 제가 못 봤던 것 같아요.
그쵸.
예.
그게 공장도 그게 있더라고.
네, 예.
이중, 삼중.
예.
음, 음, 음.
그러다가 이제 뭘 잘못하면 하나씩 탈 때, 이게 <laughs> 뺏어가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제, 쟤네 저거 삼중 됐다가 이중 됐어, 막 이래.
아, 아, 그쵸. 근데 제가 궁금했던 게, 어쨌든 지금 구십 년대 태어난 장마당 세대, 예, 엠지 세대.
네. 네.
이 엠지 세대가 부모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북한 노래 중에 우리는 그때처럼 살고 있는가?
그쵸. 네, 그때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가, 그때처럼 우리가, 그리고 이제 젊어서 고생 굶주고 못 사 이런 노래들이거든요.
우리가 살고 있는가? 뭐 그 노래도 있고. 음, 음, 음. 이건 아버지 어머니들 불렀잖아.
네. 아버지 어머니들은 이런 노래를 굉장히 이렇게 불렀어요.
음, 음.
근데 저희, 저희 엠지세대는 그렇게 안 해요.
불렀는데 엠지 세대는
젊어서 고생 늙어서 고생 <laughs> 쉬라고. 예.
아, 그렇게 바꿨다?
저, 절, 예, 절대로 일을 안 하겠다는 주의로 바뀌었고, 네.
아, 아, 음. 그래. 이 노래 또 비슷한 게 그 북한 노래 중에 나의 아버지 어머니 어린 시절, 청춘 시절.
아버지, 어, 네, 네, 나의 아버지, 예.
나의 아버지 청춘 시절.
아버지는 그 용해공이었고, 예, 예, 예.
그죠. 새를 깎는 용의 공. 네. 엄마는 해주와 화성에서 철길로톤.
그, 그 철도 여성으로서 그 철길났던 그 화성에서 흘렀네.
맞아. 해주와 화성에서 흘렀네. 그 노래.
아, 이쯤 되면 강동완 교수님 <laughs> 북한 사람 아니지.
네네네. <laughs> 아니, 아니. 그런데 그 삼 절 가사는 엠지 세대한테 준 거잖아.
아, 그 엠지 세대한테 어떤 얘기를 하냐면, 그 어머니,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나의 청춘 시절을 이 모든 것을 아버지 어머니처럼 조국을 위해서 바치겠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일 절은 아버지, 이 절은 엄마. 음, 음. 바쳐라. 음.
그날의 아버지처럼 그 시절의 어머니처럼 뭐, 뭐 내 인생 뭐 빛나게 살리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아버지처럼 그 시절의 어머니처럼. 네. 음. 그렇게 각오했어요?
아니요.
안 했어요?
예, 아, 그건, 그건 아빠 엄마 삶이고, 어, 저희는 네,
아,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 북한의 엠지 세대, 장마당 세대가 왜 중요하냐, 달라졌느냐.
예, 맞아요.
아버지 엄마랑 생각이 다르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정말 세뇌가 이제 안 된다는 게, 안 먹힌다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앞에서는 아, 네, 항상 준비 막 청년전이 막 이러고 뭐 장군님을 막 어쩌고 저쩌고 하고, 밤에는 아, 앞에, 그러니까 낮에는 막 사회주의 지킬세 막 이런 노래를 부르고, 뒤에 들어와서는 뭐 몰랐었어 나를 용서해 막 이렇게 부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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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뒤에서는, 음, 음, 음. 네. 김정은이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어?
너무 빡친 거예요.
그러니까. 예.
너무 속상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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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잡아야 되는데 김정일이 그랬었거든요. 맹아 시기에 짓밟으라고. 근데 맹아 시기에 짓밟, 그러니까 잡초같이 자랐어요.
그쵸. 그쵸. 음.
베면 더 자라는, 베면 더 자라는.
아, 김정은은 지금 악성 종양과도 같은 외부 정보를 청년들의 생각을 막아라 이렇게 얘기하잖아.
네, 예, 예. 근데 이거 악성종양 이거 어떻게 못 먹어요.
음, 음. 김정은이 지금 두려워하는 게 장마당 세대, 엠지 세대의 생각의 변화, 의식의 변화인 거야.
네, 예, 맞아요.
예.
이 의식의 변화가 저는 지금도 느, 지금 또 느끼는 게 뭐냐면 저랑은 또 달라졌어요.
음, 음, 음,
이게 정보 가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전화기를 통해서 세상이 소통이 되기 시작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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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뭐가 어떻고 이 지역에서 뭐가 어떻고 일단 소식으로라도 들으니까 이게 갑자기 확산이 되기 시작하면서 서로 소통하면 북한 당국 입장에서는 큰 문제거든요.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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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이걸 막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거 소통의 문제, 어, 이것까지는 좀 괜찮은데 했는데 이제 외국에 나가서 저희처럼 물 먹고 들어온 애들, 얘네 또 입 안 가만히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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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갔더니 그게 저, 나 말하면 안 돼.
그 말하면 안 되잖아, 사실. 근데 가서는 안 되는데.
몸에서 풍기는 이 아우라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보기만 해도 딱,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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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이게 동경을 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아하, 이게 뭔가 잘못됐구나.
속가 사갔구나.
예. 사, 그래서 아마 그 한류는 아마 뿌리 빼고 김정은이 하는 걸 보면 내가 음악으로 우리도 뭐가 달라지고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음악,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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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 네. 음, 저희가 얼마 전에도 방송했었는데 무슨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가 김옥주가 그렇게 바꾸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야, 아래. 아래.
알앤비를 넘어섰어 이제는.
아, 그러니까 이제 저, 저, 저,
음. 그리고 랩 버전. 음.
아니 이게 이게 랩입니까?
음.
<laughs> 아니, 네, 막 사랑하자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받들자 청춘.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잠깐 보고 갈까요?
예.
네. 야.
이렇게 무대에서 미친 여자처럼 뛰어다녔다간 김정일 시대는 아예 큰일 났었거든요.
음. 아. 그쵸. 음.
옷도 그렇게 못 입던 애들이 자본주의 창법 있잖아요.
음, 음. 음.
이거 따라한다는 건 김정은 정권도 의식했다는 거예요, 뭔가.
음. 음. 그쵸. 엠지 세대 청년들의 생각들을 김정은이 의식할 수밖에 없는 결과다.
네. 예, 마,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 그런 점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분명해지죠.
그쵸.
어떻게 하면 북한의 정보를 많이 유입시킬 수 있을까?
그쵸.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이 방송 보고 북한 사람들이 좀 달라졌으면 좋겠다.
네. 네, 이 방송을 그 이제 아직도 이제 저희 아빠 엄마가 보신다면 이제 우리 아빠 엄마 세대는 분명히 아직도 그 세뇌가 남아 있으시기 때문에 그 삐뚤어진 색안경을 끼고 보실 거예요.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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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에 이제 열려있는 엠지 세대들은 다시 한번 뒤집어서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아, 이런 거를 다 깨우치고 아예 탈북을 하셔서 엘리트 탈북이 이어지는 그 지금 이유도 거기에 있고, 뭐 솔직히 이제 해외 나왔던 사람들 거의 다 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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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정보를 아니까.
예, 정보를 다 아니까.
음, 그래서 참 그래도 이렇게 방송하면서 이렇게 늘 수애 씨 만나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지만 두고 온 가족, 엄마, 그러니까 이 방송을 지금 북한에 있는 아버지 어머니가 에, 보고 계신다라고 생각하면 참 마음이 또 에, 아주 애련해지고 그런데 그게 분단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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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씩 통일을 위해서 나아가고 있는 거.
맞습니다. 네.
그리고 뭐 많은 사람들이 야, 왜 통일해야 돼? 막 이렇게 이제 반시대적인 걸로 생각하지만 정말 통일이야말로 수애 씨처럼 또 고향의 북쪽인 분들이 가족을 만날 수 있는 길이니까 우리가 힘들더라도 음, 한 걸음 한 걸음씩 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좀, 네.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그 좋겠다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어, 왜 통일을 바랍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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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물어보신다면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정말 제 개인적인, 제 개인적인 소망으로 통일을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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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그러니까 그냥 제 고집이에요. 나는 통일을 해야만 돼요.
음, 음,
왜냐면 나는 아버지 어머니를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극히 제 그 고집에 의한 <laughs> 통일.
그렇죠. 음,
그래서 나는 통일을 바랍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음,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맞습니다.
이유가.
저도 간절히 통일을 바라고, 어, 저랑 가까운 분도, 음, 통일이 돼야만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통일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고, 무엇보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와 인권과 이 경제적 풍요로움을 저 북녘에 있는 사람들도 함께 누리면 좋겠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걸어나가면 좋겠습니다. 자, 통일이 왜 해야 되냐? 이런 것 말고, 음, 통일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는 시간이 되면 좋겠네요.
네. 네.
오늘 수애 씨랑 우리가 딱 십 분만 방송하자 이랬는데 시간이 지금, 아, 이게 지금 서울까지 가셔야 되는 차표를 끊었는데 이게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네. 어, 그런가요? 네.
일단은 예, 끊고 대책을 생각하겠습니다.
어, 예. 끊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통생통사, 아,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리 옥토끼, 예, 수애님과 함께한 시간이었는데, 어, 저희가 통일을 위해서 한 걸음씩 놓아가고 있는 그 걸음 여러분들 격려해 주시고 통일이 되어서, 어, 북쪽에 있는 부모님 만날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이거 차 못하겠는데, 잠깐만.
어, 어, 오십육 분이요.